안녕하세요, 호사장입니다. 오늘은 일 급 공식 그라인더 안핌 카이마노 자동 그라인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자동 그라인더가 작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반자동 그라인더와는 다르게 자동 그라인더에는 이 안에 챔버가 없습니다. 이 토출구를 통해서 분쇄 커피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스위치는 항상 on으로 되어 있고요. 분쇄가 되는 버튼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버튼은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portafilter를 여기다 대고 커피를 받는 버튼, 이 버튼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 버튼은 그라인더를 보는 방향에서 왼쪽에 요 또 검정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 버튼을 이용하면 커피가 분쇄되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분쇄도를 조정하는 방법은 이쪽에 이 빨간색 버튼, 빨간색 기준점 보이시죠? 이 빨간색을 기준으로 기준점이 왼쪽으로 가면 파인, 가늘게 된다는 뜻이고요. 오른쪽으로 coarse라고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가게 되면 굵게 된다는 뜻입니다. 조절하는 요령은 이 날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이 왼쪽에 다이얼이 있는데요. 내가 분쇄도를 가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다이얼을 요 왼쪽으로 가게 되면 파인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굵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coarse 쪽으로 진행하시면 되는데 이 다이얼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준비 동작을 시작하시게 되면 처음에는 portafilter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 버튼을 이용해서 커피를 버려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portafilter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꼭 두 번 정도 꼭 버려주시고 시작하는 걸 권장합니다. 이 두 번을 버리는 이유 궁금하셨죠? 이 두 번을 버리는 이유는 내가 본인이 일 번이 아닌 경우 대부분 다음 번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이 앞에 이 그라인더 날과 이 토출구 사이에 로드가 있습니다. 이 로드에는 그 전 응시자가 맞춰놓은 분쇄도가 이 로드 안에 남게 되고요. 분쇄도에 맞는 커피를, 커피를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꼭 두 번을 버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비 추출을 진행하신 다음에 시간이 표준 시간보다 짧게 추출되었다 하시면은 이 다이얼을 왼쪽으로 돌리셔가지고 파인 쪽으로 가서 한두 클릭 정도 돌린 후에 분쇄 커피를 마찬가지로 두 번 또 버려주세요. 이 두 번 정도 버려주는 이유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인데, 한 번 정도 버리면 혹시 그 중간 정도의 이 로드 안에 그 전 분쇄도랑 내가 변경한 분쇄도랑 변경하지 않은 분쇄도의 커피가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시간이 너무 길었다 하시는 수강생분들께서는 다이얼을 오른쪽으로 돌리셔가지고 표준보다 오른쪽으로 돌리셔가지고 coarse 쪽으로 진행하셔서 분쇄도를 굵게 하시고 마찬가지로 두 번을 버려주시면 됩니다.
일 급 시험 같은 경우는 내가 수험생이 스탑워치를 사용해서 추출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스탑워치를 꼭 지참하시는 것이 좋고요. 웬만하면 하나 정도는 시험 보실 분들은 소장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주의하실 점은 마지막 추출에는 스탑워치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마지막 추출 전에 내 스탑워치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추출 전에는 옆에 있는 심사위원에게 마지막 추출입니다 라고 꼭 얘기를 하시고 추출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추출이라고 말씀을 하시게 되면은 심사위원께서 어, 여러분들이 몇 초, 몇 밀리 뽑았는지 의무적으로 이야기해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꼭 확인하시고 시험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